십만 태양광 발전소 시대인데요.
발전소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은 진짜 다양한 것 같아요.
그만하시죠. 저한테는 아주 소중한 발전소입니다.
게스트분들 나와주셨습니다.
태양광 업체를 사칭을 하면서 부지에 대한 사용권을 확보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발전소에 대한 가치를 제일 높게 매겨주는 펀드가 지금
바로 이해하셨나요? 아, 정말 모르겠어요?
어떻게 다른가요?
발전소 고민에 잠 못 이루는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알다가도 모를 태양광 발전소와의 가슴 설레는 밀당.
가중치 스캔들!
안녕하세요. 칠 년 전 은퇴를 하고 태양광 발전으로 소소하게 용돈벌이하며 살고 있는 칠십 대 할아버지입니다. 나이 들어서 경제력도 잃고 자신감도 잃고 주눅들며 살고 싶지 않아 태양광 발전소 하나를 분양받았습니다.
그 잘 먹었다. 가만히 있자. 이거 꽤 많이 나오겠는데?
에이, 걱정하지 마라. 나 전기 팔아서 돈 많이 벌어. 오늘 내가 다 산다.
나이 칠십 먹고 달마다 돈 따박따박 나온 친구 있어서 좋구만. 허허.
친구들과 모임이 있으면 밥 한 끼 선뜻 살 수 있고 명절이면 손주들 용돈도 듬뿍 줄 수 있다는 게 태양광 하는 재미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분양받은 발전소 단지를 통째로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났지 뭡니까?
아, 여기 발전소 다 사는데 얼마나 들려나? 한번 최대한 깎아봐야겠네.
어, 저 어, 혹시 발전소 보러 오신 분이신?
어? 발전소 주인분이세요? 어디 발전소 한번 볼까요? 음... 어, 설비는 다른 발전소랑 뭐 크게 다를 건 없고. 아이고! 이거 뭐야! 인버터! 인버터 오래됐는데 안 바꾸셨어요. <laughs> 어, 인버터 값은 빼야겠어요. 매입비용에서. 아, 이거 마이너스.
네? 안 되는데?
뭘 안 돼. 이거 뭐야? 장기 계약도 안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이것도 마이너스.
네? 그 뒤로도 온갖 트집을 잡으면서 제가 애지중지 운영해온 발전소를 깎아내렸습니다. 그만하시죠. 누가 내 발전소 판다고 했어요? 당신이 뭐라고 한들 저한테는 아주 소중한 발전소입니다. 막상 제 발전소가 안 좋다는 얘기를 들으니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제 발전소도 남들에게 인정받고 누구나 갖고 싶은 발전소가 될 수 있을까요?
사연 읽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봐라. 네. 저 오랜만에 게스트분들 나와주셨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법무법인 창명에서 일하고 있는 조혜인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솔라커넥트 금융팀에서 피에프랑 금융자문 맡고 있는 바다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게스트분들 사연 어떻게 들으셨어요?
아, 사실 저도 이 발전소 사라고 하면 좀 안 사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알이씨 계약도 안 돼 있고, 그래서 아마 비슷한 가격대로 충분히 더 좋은 발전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노인분이라서 아마 정보가 없으셔서 그랬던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깝네요.
사실 솔라커넥트랑 일을 많이 하는데 제가 뭐 일을 하면서 들은 사연 중에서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예전에는 소위 사기건도 좀 많았는데 이거는 뭐 사기 당하신 것도 아니고 지금 부족한 부분을 조금 보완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확실히 조변은 변호사시라서 뭐 많은 거 경험을 한번 해보셨을 것 같아요.
네네.
이 사건 저 사건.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좀 황당했던 사건은 어떤 단체에서 태양광 업체를 사칭을 하면서 뭐 모듈을 판다고 하고 막 뭐 쌀 같은 것도 팔기도 했어요, 사실. 그래서 막 물건을 판다고 하고 구매 대금을 받은 다음에 물건을 인도하지 않는 방식으로 사기를 계속 이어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우선 고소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면 이제 뭐 차후의 절차들도 밟아 나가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업체가 중국의 그 본 거지를 둔 보이스피싱 단체였더라고요. 그러니까 추측이에요.
음.
사실 수사관님의 추측이었는데, 왜냐하면 이전에도 뭐 마스크 대란 때도 이런 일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못 잡았습니다. <laughs> 네.
음.
그 주인공이랑 비슷한 분을 제가 한번 상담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제 그때도 통화를 거의 한 시간 정도 했는데 결국에는 제가 발전함 가입을 시켰어요. 역시 태양광 토탈 솔루션 발전함 짱이에요. <laughs>
아, 오늘 마지막 촬영이라고 리액션 너무 좋은데.
아, 자꾸 진짜 이상한 것만 시켜요, 나한테.
아, 아. 이 발전소가 연식이 조금 됐잖아요. 그래서 모든 중고는 신품보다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을 텐데 좀 그런 데에서 불리한 건 없나요?
어, 이게 발전소 자체도 재산의 좀 일종으로 볼 수 있는데, 강남에 뭐 아파트 지은 지 뭐 한 사십 년 된 것들도 점점 오르는 이유는 있죠. 그게 뭐 위치, 뭐 땅값, 뭐 다른 호재, 기타 호재들. 발전소도 마찬가지로 위치, 위치에 따라서 뭐 발전 시간이 당연히 더 많이 나오고 적게 나오고 할 테니까. 그리고 좋은 조건으로 장기 계약까지 되어 있으면 기준공 발전소가 새로 짓는 발전소보다 좀 가치가 높을 수도 있어요. 산정을 해봤을 때.
아,
태양광 발전소 이제 가치를 매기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야지 이제 투자금도 산정하고 금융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사업주가 돈을 얼마를 가져갈 수 있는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그 발전에 드는 공사비, 이런 사업 비용도 얼마나 드는지, 얼마나 발전이 되는지, 그 매전 수익이 얼마가 되는지가 좀 중요해요. 태양광 발전소 자체는 이미 그 지역에 위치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얼만큼 매전 수익이 나올지가 예측이 가능해요. 그 거기서 얼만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가는 사실은 비용이 얼마나 갉아먹느냐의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하실 때, 어, 이게 정말 수익이 얼마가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공사비나 어떤 비용이 어느 정도 돼야지 내가 수익을 얼마나 가져갈 수 있겠구나라는 걸 판단하시고 들어가시는 게 사실상 수익 극대화에 좀 좋습니다.
혹시 그 매전 수익 보실 때 고려하는 자료들 뭐뭐 있어요?
저희가 보통 이제 이피씨 팀한테 많이 요청을 하는데, 우선 기술실사 통해 가지고 이제 발전량이 얼마나 되는지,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고, 또 모듈도 이제 얼만큼 좋은 모듈인지 확인해 가지고 보통 나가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음,
어쨌든 지금 사연의 주인공분은 장기 계약 먼저 체결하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만약에 장기 계약이 뭔지 모르겠다 하시면 저희 삼, 사 화 있는데 한번 삼, 사 화 한번 봐주세요.
생각해보니까 저희 안 다룬 주제가 없네요. 진짜 역시 가중치 스캔들 짱이에요. <laughs>
제 피디가 시켰어요.
이거 진짜 더 진지하게 갈게요.
<laughs> 저희 사무실로 오세요.
바로 갈게요. 점심시간에.
네, 네.
어쨌든 알피에스 장기 계약이나 이제 에프아이티 같은 걸 좋은 조건에 했으면 이제 역세권이나 뭐 이제 강남 팔학군처럼 일종의 프리미엄이 붙는 거네요. 이렇게 보면 진짜 부동산 거래하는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 더 부동산 같은 얘기를 해드리면 그 사실 태양광 발전소가 토지 위에 설치되는 거잖아요. 뭐 지붕 위에 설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결국은 어떠한 방식으로 태양광 발전소를 양도를 받든 간에 내가 이 부지에 대한 사용권을 확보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뭐 토지를 내가 샀다. 그러면 사실 뭐 사용권은 크게 문제될 여지는 없고, 근데 내가 이걸 빌렸다라고 하면은 제삼자들에게 대항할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임차권 등기를 하고 지상권 등기를 하는데, 이때에도 사실 내가 다른 권리자와의 관계에서 선순위에 있느냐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아, 아무래도 우리나라에 이제 소규모 영세 발전 사업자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이제 정보가 부족한 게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은데, 예, 오늘 나누는 이야기들도 진짜 알차네요. 이제 진짜 이런 우리 아니면 또 누가 알려주겠어요. 진짜 솔라커넥트 짱이에요. <laughs>
아,
아,
오늘 우성의 애사심을 확인할 수 있는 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평생 직장이네요.
우성 멋있다.
아니요, 저는 조변한테 좀 더
그러니까
맞아요.
법적으로 하게 할 게 생겼어요.
아, 회사에서 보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 사연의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발전소가 약 한 칠 년 정도 됐다고 하니까 여기에서 발전소를 거래할 때 어떤 거를 좀 중점으로 봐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물론 발전소가 오래될수록 효율이 떨어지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 년 이상 된 발전소 몇 곳에 이제 발전 데이터를 확인을 해봤는데, 근데 이제 서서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들쭉날쭉하면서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우하향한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지기도 했다가 올라가기도 하다가 결국에 우하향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전년도보다 잘 나오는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발전 시간은 이제 발전소가 얼마나 오래됐냐 보다는 이제 그 지역의 날씨가 얼마나 안정적이냐가 중요한 요인인 것 같아요.
바라 주식은 우하향해요?
갑자기?
장난 아니에요.
우상향이에요.
우상향이에요.
제가 볼 땐 그 발전소 사업의 이제 비용적인 측면에서는 인버터를 비롯한 기자재 수명, 교체 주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까도 사연에서 봤지만 윤국께서 인버터 오래됐다고 바꾸시려고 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실제로 고려를 해야 되는 게, 이 인버터도 뭐 이제 오 년 정도 되면 슬슬 교체를 해줘야 되는 주기가 오는데, 이게 오래된 인버터일수록 회사가 없어져 있거나 하면 교체를 하고 싶어도 안에 부품을 바꿀 수가 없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아예 새로운 인버터를 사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럼 비용이 굉장히 높아지고, 당장 오 년, 십 년 걱정할 건 아니지만 전기실 안에 변압기라는 게 들어가는데 그 변압기도 뭐 일, 이천 하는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십 년 이상 된 발전소면 꼭 이 변압기도 문제가 없는지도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혹시 증여 같은 건 안 되나요? 사연의 주인공이 이제 노인분이시다 보니까 자녀분들한테 물려주시는 것도 생각할 수 있을 텐데.
만약에 발전 사업을 계속 하실 거라면 증여도 당연히 괜찮죠. 다만 이제 무상으로 이전을 할 경우에는 증여세 부분만 조금 신경을 쓰시면 되는데, 이게 발전 사업이 만약 가업으로 인정이 될 경우에는 가업상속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이게 좀 몇 가지 요건이 있는데 피상속인이 이 년 이상 가업에 종사해야 되고 상속세 신고기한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임원을 취임하고 이 년 이내에 대표이사로 취임하는 등의 조건이 맞으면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사실 발전소를 개인들만, 그 발전 사업주분들만 사시는 건 아니고 사실 솔라커넥트 저희도 매입을 하고 있어요. 이런 발전소들을 매입을 해서 브이피피를 좀 구축을 하고 있고요. 가상 발전소죠. 그리고 이를 활용해서 다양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하나라도 모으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네, 맞아요. 솔라커넥트에서 이제 연결해주는 매입 펀드가 하나 있는데 이 펀드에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어요. 그 이유가 이제 용량도 한 오백 킬로와트 이상이면 되고 또 알이씨 계약만 체결되어 있으면 이제 계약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가장 포인트가 현존하는 이 시장 내에서 알이씨 매칭된 발전소에 대한 가치를 제일 높게 매겨주는 펀드가 지금 저희가 다루고 있는 펀드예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사실 배당금까지 기다리기 위해서 몇 년 기다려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게 좀 답답하신 분들도 있고 또 지금 당장 뭐 몇 억, 몇십억이 필요하신 분들도 있어서 그런 사업주분들은 저희들 찾아와가지고 매입 펀드를 이용하시기도 합니다.
음. 발전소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은 진짜 다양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태양광 발전소가 십육 기가 구만 오천오백 개소를 돌파했습니다. 이제는 신재생에너지가 대한민국의 확실한 하나의 산업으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특히 외국은 대규모 발전소가 이제 주로 이제 산업 분야에 해당되고, 어, 우리나라는 이제 소규모 발전소 위주의 시장이다 보니까 외국에 비해서 양도양수가 훨씬 더 빈번하게 일어날 거예요. 아까 조변께서 말씀해 주셨던 이제 부동산 거래처럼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행해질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도 태양광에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 계신 분만 보더라도 사실 엔지니어, 변호사, 데이, data scientist, 저기 태양광 상남자의 금융팀 다 있잖아요.
하, 제가 꼭 찾아가겠습니다. <laughs>
아, 조변 오늘 함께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 너무
생각보다 라노 얼굴이 크죠?
원래 큰데 더 크게 느껴져.
어, 오늘
이게 의외로 대본대로 안 가네요.
설마. 그러니까요, 대본대로 안 가요, 이거.
<laughs>
바다 어떠셨어요?
아, 저요? 아, 너무 좋았어요.
뭐가 어디가 어떻게 좋았어요?
아, 우선, 우선은 싫고요. <laughs> 아, 아, 그래요.
아, 궁금해요.
저희가 가중치 스캔들 일 부부터 육 부까지 진행하면서 태양광 산업의 전반적인 이제 주제를 다뤘는데, 이게 태양광 산업에 계신 앞으로 그리고 태양광 산업에 계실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돼서 피드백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가중치 스캔들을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젠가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